예, 그 이거는 이제 저희 유튜브에 질문이 들어온 건데요. 그 업소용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이십오 박스라 해서 삼십 박스 같은 경우에는 문이 위아래로 달려 있는 냉장고, 냉장고들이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힘이 됩니다.
위칸이 냉동인 경우도 냉-, 냉동, 아래칸 냉장 뭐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두 칸 다 냉장, 냉장으로 쓰시는 분도 있는데, 그 질문 같은 걸 들어보면 어, 냉장 위칸이 어는데 아래칸까지도 언다 질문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위칸, 위가, 위칸이 냉기가 약해, 약해, 약하다 뭐 이런 질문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그 설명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부탁드려야 할 것 같아서.
네. 설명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애매한데 옛날 그 아날로그 타입으로 해가지고 이십오 박스 냉동 냉장은 온도 조절기가 하나예요.
네. 음.
하나인데 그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게 냉동칸만 조절해요.
냉동칸만.
예.
네.
냉장은 냉동을 돌리기 위해서 덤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냉동에는 배관이 많이 간격이 있고 냉장에는 배관 길이가 짧아요.
음.
그러니까 많을 정도로 이제 계산을 잘 해갖고 해놔야 되는데, 가끔은 냉동칸에 물건을 얼리려고 온도를 이십 도 놨다.
네.
얼려야 되니까, 강하게 얼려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 냉동, 냉장도 얼어요.
네. 음.
이제 그게 단점이에요. 이게 이십오 박스.
아, 그것도 컨트롤이 안 되나요?
예, 컨트롤이 온도 조절기가 냉동 위주로 맞추기 때문에 냉장 온도로 맞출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기술이 많이 좋아져 갖고 솔밸브를 써가지고 전자 피씨로 해가지고 냉동, 냉장 컨트롤 따로 딱 해요.
아. 아.
요즘 이제 아직
요즘 거는 그러면은 이렇게 그 온도 따로 나와 있나요?
예, 따로 냉장 온도 따로 냉동 온도 따로 있어요. 요즘 것들은 옛날 것들은 맞춰 쓰기가 좀 힘들어요.
아. 음. 그럼 솔밸브에서 조여주고 풀어주고 하면서 이거를 조정을 해준 거군요.
예. 예, 이제 냉장칸 온도 설정 온도가 되면은 솔밸브에서 가스 닫아버리죠. 그러니까 순환이 안 되게끔 그냥 냉동만 돌아가고.
음.
그러는데 옛날 아날로그 타입은 냉동이 열리다 보니까 냉장도 더불어서 돌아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쓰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냉동 온도를 아니, 높게, 높게 놓으시고 깡꽁 얼릴 것은 진짜 냉동고에 넣어놓고, 음, 예.
네. 아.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불편하네요, 이게.
예, 좀 상당히 불편해요. 요즘엔 그래서 이제 전자식으로 해갖고 냉동, 냉장 온도 컨트롤 따로따로 나오고 잘 나오더라고요.
아. 만약 요즘 게 고장이 났다 그러면 솔밸브에서 문제가 생긴 거겠네.
예, 솔밸브에서 많이 생기고 온도 그쪽에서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
굉장히 피씨, 피씨비에서.
아. 아, 솔밸브 피씨비에서 고장이 많이 생긴다. 음. 알겠습니다.